오늘은 기다렸던 방방콘 더 라이브 굿즈가 도착했다. 어, 이 굿즈 같은 경우에는 유월에 방방콘 더 라이브가 했을 때 구입을 했던 굿즈인데 어, 이제 거의 한 두 달 정도 지나서 도착을 했다. 오래 기다려서 받은 굿즈인 만큼 어, 상자 속에 굿즈를 하나씩 꺼내서 천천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다. 일단 제일 먼저 이렇게 작은 박스부터 개봉을 해볼 생각이다. 첫 번째 상자에서 나온 굿즈부터 하나씩 살펴보면 일단 첫 번째로 들어있는 게 바로 lenticular keyring이다. 나는 최애가 호비이기 때문에 어, 다 거의 호비 버전의 제품을 구입했다. 아크릴로 된 키링인데 뒤쪽에는 이렇게 BANGBANGCON the Live 이렇게 쓰여있고 앞쪽에 사진은 호비 lenticular 사진이다. 이렇게 보는 모습이랑 이렇게 보는 모습이랑 다른 사진을 볼 수 있다. 예쁘다. 이렇게. 이거 되게 예쁘네. 그리고 다음으로 볼 건 바로 아크릴 스탠드이다. 아크릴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팬미팅 때 매번 나오는 제품인데 어, 이렇게 조립을 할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뜯어서 한번 조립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아크릴은 요 판에서 아크릴 모양을 분리할 수가 있다. 아크릴을 빼준다. 음. 요 판에 이제 아크릴을 하나씩 끼워주면 된다. 여기가 BANGBANGCON The Live, 그리고 약간 호비, 여기가 이름. 이렇게 딱 조립을 해주면 아 진짜 귀여워. 양손 하트를 하고 있는 호비 아크릴 스탠드가 완성된다. 그리고 다음으로 한번 볼 건 바로 마그넷 세트. 오, 이게 마그넷이어가지고 약간 무게가 좀 있다.
어, 요게 마그넷 세트여가지고 마그넷을 붙인 상태로 요렇게 세워둘 수가 있다. 오, 진짜 좋다. 세트로 구입하면 약간 액자처럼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사진을 하나씩 보면 준이, 진이, 슈가, 호석이, 지민이, 태영이, 정국이까지. 오, 사진이 진짜 엄청 잘 나왔다. 이쪽에 보면 이렇게 자석. 이제 다음으로 볼 건, 어, 포토카드 홀더 키링이다. 어, 우와. 헉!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엄청 크다. 홀더 키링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카드 크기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어, 사이즈가 약간 손바닥만한 것 같다. 고리도 엄청, 엄청 크네. 카드 홀더 키링을 한번 꺼내보면, 아, 약간 이렇게 나눠져 있구나. 겉에 카드 홀더 키링이 이렇게 있고 안쪽에 포토카드가 들어있다. 포토카드를 한번 뜯어서 확인해보면 카드 홀더 키링에 들어있는 포토카드는 총 두 장이다. 어, 이거 그거다. 이거 블랙스완 때 그 옷이네. 너무 예쁘다. 카드 뒤쪽에는 이렇게 BANGBANGCON The Live 제이홉 이렇게 쓰여있다. 사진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사진을 요 카드 홀더 안쪽에 넣어줄 수 있는데 두 장을 겹쳐서 거꾸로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다. 음, 약간 이렇게 하나씩. 오, 됐다. 이렇게 카드 홀더에 사진을 넣어주면 이런 모습. 여기에는 이름도 달려있고, 오, 양쪽으로 이렇게 호비의 얼굴을 볼 수가 있다. 예쁘네, 이것도. 사이즈가 좀 크긴 하지만 음, 마음에 드는 것 같다. 마지막으로 볼 건 바로 요 포토프랍. 포토프랍은 늘 잘 구입을 안 했었는데 매번 약간 구입할 걸 이렇게 했던 제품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아래쪽에 제이홉의 이름이 쓰여 있고 위쪽에는 호비 사진이 있다. 어, 사진 잘 나왔어. 하트를 하고 있는 호비. 엄청 귀엽다. 사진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요것도 그렇고 요 아크릴도 그렇고 아크릴 제품 사진이 진짜 엄청 귀엽다. 이제는 큰 상자를 한번 열어보려고 한다. 상자에서 나온 제품은 어, 요 정도? 되게 보라보라한 느낌이 좀 드는데 일단 요거는 포스터 세트니까 마지막에 보는 걸로 하고, 나머지를 좀 보면 일단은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항상 팬미팅 있을 때 나오는 보이스 키홀더이다. 안에 멤버들 일곱 명의 목소리가 녹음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또 어떤 목소리가 녹음되어 있을지 되게 궁금하다. 이제 이 부분을 빼주고 옆에 버튼을 눌러주면 멤버들 목소리가 나온다. 가차없이 빼주고 한번 눌러보면
아미 사랑해.
오.
사랑해 아미. 아미 아미 사랑해. 아미 사랑해. 아미 사랑해. 아미 사랑해요. 사랑해 아미. 아미 사랑해. 아미 사랑해.
아, 이번엔 사랑해가 들어있다.
아미 사랑해.
<laughs> 귀여워. 타니들 목소리가 녹음되어 있어서 보이스 키홀더도 매번 구입하는데 어, 되게 재미있고 좋은 것 같다. 다음으로 볼 건 내가 굿즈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바로 푸포. 일단은 이번에도 푸포는 지민이와 호비 푸포를 구입했다. 지민이부터 푸포를 보면 짠! 아, 진짜 잘 나왔다, 사진. 푸른 머리에 지민이. 너무 이뻐. 블랙스완 하얀색 의상인데 진짜 엄청 예쁜 것 같다. 이제 호비도 한번 보면 짠! 아, 이쁘다. 호비도 진짜 예쁘네. 사진 진짜 엄청 잘 나왔어. 푸포는 굿즈 중에서 꼭 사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너무 예쁘네. 푸포는 진짜 너무 잘 나왔다. 마지막으로 개봉할 건 바로 포스터. 포스터 세트인데 오, 이렇게 들어있다.
포스터 재질은 어, 작년 거랑 비교하면 조금 얇은 소재인 것 같아요. 하나씩 꺼내서 좀 살펴보면 일단 포스터 뒷부분은 다 동일하게 되어 있다. 보라 색깔 바탕에 이렇게 노란색 글씨로 BANGBANGCON The Live라고 쓰여있기 때문에 앞모습만 좀 봐야 되겠다. 먼저 처음에 <gasps> 석진이 진짜 잘 나왔다. 너무 예쁜데? 이렇게 석진이 먼저 봤고 그 다음에 <gasps> 태형이. 응? 원래 방탄 포스터는 되게 이렇게 순서대로 되어 있는데 약간 순서가 뒤죽박죽인 느낌이 좀 있다. 다음은 지민이. <gasps> 푸른 머리의 지민이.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그리고 다음으로 <gasps> 슈가. 슈가는 이런 모습. 너무 예쁘다. 옷도 예뻐. 약간 하늘하늘한 옷인데 되게 잘 어울린다. 그리고 다음은 <gasps> 정국이. 정국이도 진짜 잘 나왔다, 사진. 너무 예쁘다. 다음은 <gasps> 호석이. 호석이도 사진 너무 예쁘다. 그리고 다음은 <gasps> 남준이. 머리 봐. 잘 어울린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런 머리도 잘 어울리지? 이런 색상의 머리? 너무 예쁘다. 포스터 사진 진짜 늘 예쁘게 나오긴 하는데 이번에 사진 진짜 역대급이다. 다 너무 마음에 들어. 우왕, 너무 예쁘다. 포스터 세트 사길 잘했네. 열심히 개봉하다 보니 이렇게 꽉 찬 내 테이블. BANGBANGCON The Live 같은 경우에는 팬미팅 했어야 되는 그 시기에 했던 공연이기 때문에 굿즈들도 다 팬미팅 때 나오는 굿즈들이다. 그래서, 어, 직접 공연을 못 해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예쁜 굿즈들 보니까 좀 기분이 풀리는 것 같고 얼른 빨리 공연에 가고 싶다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 어쨌든 오래 기다린 만큼 예쁜 굿즈들이 많이 생겨서 아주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오늘 예쁜 방방콘 더 라이브 굿즈 언박싱도 여기서 끝!